제주성에서 나 있어.
배고파. 오늘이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얼어 죽을 뻔했네. 이제 그런 개깡은 할 수 있습니다. 시켜만 주십시오. 근데 오늘 너무 추위에 떨어가지고 소주가 약이지. 빨리 몸을 국물을 시키고 싶어가지고 소곱창전골 김치찌개도 있는데 김치찌개는 집에서 한 며칠째, 며칠째 먹고 있거든요. 와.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 이름도 성도.
무언가 답이 있어야지
바로 먹어도 되죠?
네.
아.
빼먹으시.
<laughs>
누가 다 이래요, 제가.
오늘 이제 그 뭐지? 그 종 보러 가는 거 뭐라 그러지? 해돋이 말고 종 보신각. 그거를 하여튼 한 번도 안 가보고 해돋이도 한 번도 안 가봤고 아무것도 안 해봤거든요. 저는 이 소곱창과 함께 새해 다짐을 하려고요. Prayer, prayer.
전하의 담당 의관이었던 내의정 정이었소.
으슬으슬한 데만 감기 걸리려는 거 아니지?
유서 내용에
소주. 소주. 잔은 주셨으니까 안 까먹으셨을 거야.
당시의 정황을 아는 바가
새해 구슬해야 되니까.
대상을 다시 꿈에 보냈다. 그러면 내용부터 묻겠소. 부자 유방을 써서 도망치셨다는데 맞습니까? 당시의 상황을
어, 덜 맵게 해달라고 하길 잘했다. 이게 매운 거면 덜 맵게 해달라 했는데 약간 매콤해요.
유방머리를 무단으로 올린 사실이 밝혀져 바로
사가의 유방머리의 무해함을 주장하여
뜨거워. 어우, 얼큰해.
되었습니다.
무수리가 같은 증상으로 쓰러졌네.
우와.
제가 이 무슨 얼토당토하는 맞습니다. 부상대감의 말씀 맞습니다.
사장님 소주도 주세요. 네, 참이슬.
분명 홍이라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제조상궁의 수발상궁을 말합니다. 저는 당시 한상궁이 최고상궁이 된 터라 태평관으로 쫓겨나 있었습니다.
맞습니까? 어디
오, 완전 무동, 무동초하다.
민상궁 기억을 해보시오. 당시 한상궁이 날 태평관으로 보낼 때 뭐라 하였소? 한상궁의 허락 없인 태평관을 한 발짝도 나설 수 없으며 식재료조차 보내주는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당시 나와 여기 있는 최고상궁, 죽은 윤상궁은 아예 궁에 있지조차도 않았습니다.
지금이 언제인지, 오픈은 했는지, 가오픈 전인지, 오픈 후인지, 퇴근 전인, 아니 퇴근 후인지.
그 사건 자체를 나중에 들었습니다.
쉿, 오늘만의 시크릿.
대체 우상궁은 왜 저를 연루시키는지는 모르겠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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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망자의 양심으로서
원래는 저희 가게가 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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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쪽인데 여기도 같은 부교동인데 삼산동인가? 삼산동이다. 아니 부교동인데. 근데 가게 주변에도 너무 다행인 건 맞은편에 김밥집에 새벽 다섯 시인가 여섯 시부터 문 여는 거예요.
대체 어찌 된 것이냐?
제이의 엄마, 아, 제 한 다섯 번째 분 같은데 제오의 엄마 발견했고 그 옆에 바로 포차가 있는데 너무 맞은편이라 민망해서 못 갔네.
내의정의 목숨이 위태로워 제가 잠시 하였습니다. 목숨이 위태롭다. 유황오리 사건의 전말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의관이 내의정뿐입니다. 하여 그때의 진실을 밝혀줄 것을 당부하러 내의정의 집을 찾은 적이 있었습니다.
진짜 동네 창피해서 가면 안 돼요. 에 대한
자객이라. 누가 자객을 보냈다는 말이야?
정체를 늦게 들켜라.
헌데 왜 자네는 의금부에 알리지 않고 내 마음의 준비가 필요했어.
밥 먹고 싶다.
하여 조작된 일이라고 하지 않는가? 어찌 된 것이냐? 어찌 된 것이냐고 묻는데
새해 다짐은
죄를 뉘우치고 자신을 구하게.
술 한 잔 줄이기. 그러면 한, 한 병에서
대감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아니 되지요.
그래?
한 병을 요즘 다 못 먹으니까 두 잔 덜 먹게.
같이 계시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조상궁에 오라던 재판수들이
그걸 먹다 말았지?
유황오리 사건을 조사하고 확인을 하는데 첩가루로 계신 대감은 보관을 하신 채 청암대감을 역모로 이놈!
이게 북에, 부교동도 이제 술집 먹자골목 있고 삼산동도 먹자골목 있고
어디네 하는 의관놈이 오란 이상한 게 말이야.
어디든 술이 함께 하지.
동지가 나를 제주상궁
중에 계셨습니다. 저를 불러서
사장님 밥 있어요?
네?
밥이요. 밥 하나만 주세요.
네. 그냥 전해드리기만 하면 내 인연 여기가 어디라고 다른 데로 윤상궁이
사장님 내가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왜 그렇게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비가 오고 갑자기 눈이 오고. 이 영상도 언제 올라갈진 모르겠지만 한 달 뒤에 올라갈지 일 년 뒤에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음. 언젠가 내가 살아있는 한 올라간다. 오, 엄청 뜨겁네요. 그래도 다행히 다리몽둥이는 살아있어요. 저는 그냥 내년이 내년 이십사 내 나이였으면 좋겠다. 올해가 토끼띠였는데 내년에는 뭐지? 토끼띠, 토끼띠거든요. 위로 흐르나 아래로 흐르나? 자축인묘 진사 오미신 자축인묘 진. 진이 뭐지? 용띠, 용, 용의인가? 또 임태는 음, 하지만 말하지 마. 우리는 이름도 성도 모르는 거예요. 와, 밥이랑 국물이랑 다르네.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마음이 따뜻해졌다. 미드가 넓은 사람. 인천 부개동에서 미디가 넓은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은 뚜굽을 알려줄 거예요. 거긴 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고봉 숟가락 해본 적은 처음이네.
이런 거. 삼팔 광땡이 맞나? 삼팔이 맞나? 자연사람이 계속 땡기니? 항상 디저트, 항상 쿠키, 스콘, 케이크 진짜 내가 다 먹거든요? 난 내가 만들어서 내가 다 먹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근데 이게 살이 빠지냐? 사실은 여기 부개동에 일 년 전? 아니 이 년 전? 무슨 포차 있다고 맛집이라고 알려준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려고 갔더니 아직 때가 아닌 걸로. 진짜 밖에 테이블 깔려있는 데도 있었는데 진짜 가려고 그랬는데. 초등이는 하나라도. 소시지는 아직 이모가 무슨 짓 하고 다니는지 모를 텐데 평생 몰랐으면 좋겠다. 뭔가 애정 결핍 이런 거 없거든요. 근데 왜 배가 안 차냐? 내년이면 이천이십사 년이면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오 년 차네. 나는 고인물, 유튜브 고인물 된 걸 감사드립니다. 집에 가만히 있거나 뭐 가게에서 일을 해도 혼자 일하니까 말을 안 하니까 자다 깼냐. 점점 이 언어가 퇴화되는 그런 아, 가게 앞, <clears throat> 가게 앞에 포차는 평생 못 가겠지. 사람은 멀리 가야 돼요. 멀리 여길 온 거지. 세인인 모두 부자 되세요. 나도 짠. 뭐야, 싸가고 싶다 이거. 집에, 집에 먹을 게, 그리고 가게에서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냄새 나니까. 근데 바로 옆에 짜장면집이 있단 말이에요. 짜장면 시켜 먹고 싶, 시켜 먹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겠지. 짜장면 냄새 나니까 컵라면도 안 되고 이슬만 먹고 살아야 되네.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